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에 발표된 On the Stability of Interpretable Models에 관한 논문을 리뷰하겠습니다. 이 논문은 Interpretable 모델의 안정성을 실험한 논문이고요. Interpretable 모델은 말 그대로 해석 가능한 모델이고 의사결정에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설명을 어떤 외부 사용자한테 제공합니다. 요즘에는 딥러닝과 같은 블랙박스 모델의 대리 모델로 사용되어서 블랙박스 모델을 설명하는 용도로도 사용되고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 해석 가능한 모델에서 안정성이란 것은 신뢰할 수 있는 부분에서 중요한 속성인데요. 왜냐하면 수집한 데이터의 뭐 데이터나 뭐 전처리에 따라 변동과 어떤 편향이 있을 수 있고 모델에, 그리고 그러한 불안정함이나 편향들이 설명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에서는 intensional stability에 대한 영향을 측정하는 framework를 제시합니다. Intensional stability란 모델 자체에 내포된 그런 안정성을 말하고요. 반대로 extensional stability란 모델이 예측한 결과만에 대한 어떤 안정성을 말합니다. Intensional stability는 synthetic interpretability나 뭐 synthetic similarity 이런 것을 이용해서 측정하는데요. 예를 들면 decision tree라면 decision tree의 어떤 트리의 구조에 대한 변동성이나 뭐 그 특징들, 특성들 그런 것을 measure하고, 반대로 이제 extensional에서는 그 모델의 예측 결과만을 비교해서 얼마나 일치하냐 이런 것으로 안정성을 측정합니다. 데이터 수집이나 선택, 뭐 이런 전처리 같은 방법의 설계에 따라서 프로세스 내에서 이런 설계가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거에 따라서 interpretable 모델의 구조 또한 많이 달라질 수 있고, 그래서 다른 설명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런 stability를 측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Interpretable model은 대표적으로 decision tree, rule based model, linear model이 있는데요. Decision tree는 트리 형태로 이렇게 데이터가 분류되는 과정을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rule base의 경우에는 if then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Linear model의 경우 뭐 변수에 대한 개수들이 주어지고 선형식도 주어지니까 사람이 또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논문에서 사용된 그 모델, 각 모델들의 알고리즘에 대한 것은 다음과 같고요. 그리고 이론적으로 해석이 불가능할수록, 즉 모델이 복잡할수록 보통 더 불안정하고 overfitting이 되기 쉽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석 가능성과 안정성을 측정하는 방법은 structure measure과 comparative measure가 있는데요. Structure measure는 말 그대로 모델 개별로 봤을 때 뭐 구조라던가 그런 걸 보는 건데, 뭐 피처의 개수, 사용된 피처의 개수, 그리고 뭐 노드의 개수, 룰의 개수 이런 것이고요. Comparative는 이제 여러 모델들이 있고 여러 모델에서 이제 피처 벡터 같은 것을 만들어서 어떤 피처가 사용되면 1이고 어떤 피처가 사용되지 않았을 때는 0이고 이런 벡터를 만들어서 각 모델의 뭐 자카드 개수나 피어슨 상관 개수나 켄달 타우를 계산해서 일종의 일치하는 정도, 안정성을 측정합니다. 이런 측정들의 뭐 평균이나 편차를 이용해서 안정성을 정량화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 방법은 feature selection과 instance selection으로 사용하는데요. Feature selection에서는 RFE, <clears throat> Feature selection에서는 RFE 이 변수 중요도를 체크하면서 안 중요한 거는 제거하고 이런 걸 반복해서 일정 개수까지 줄어들 때까지 변수를 반복해서 변수를 선택하는 것이고, select K best는 이제 뭐 ANOVA 테스트 같은 걸 해서 F value에 따른 F value를 다 구해서 그 중에서 상위 K개만 선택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Instance selection에서는 뭐 주로 많이 알고 있는 undersampling이나 oversampling이나 SMOTE 같은 것을 실험에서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안정성을 측정하는 이 framework에 대한 pseudo code인데요. M은 모델이고 X는 dataset, Y는 예측값, epsilon은 evaluation, SM은 structural, CM은 comparative, P는 preprocessing method라고 했을 때 데이터의 변동성을 반영하기 위해서 먼저 10fold cross validation을 하는데요. 이것을 5번 정도 5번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각 fold에서 리무브는 train이고 select는 test인데 이 fold를 각 fold에서 이제 전처리 각도 전처리 방법들 중 뭐 반복을 해서 모델을 학습시키고요. 그리고 그 학습된 모델의 예측값과 퍼포먼스와 overfitting measure를 다 저장해 줍니다. Overfitting은 이제 train과 테스트의 F1 스코어의 차이를 train의 F1 스코어로 나눠서 그 overfitting된 정도를 measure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 50번의 fold가 끝나면 각 전처리에 대해서 그 fold에 대한 평균을 구해주고 마찬가지로 structure measure와 comparative measure에 대한 평균도 각각의 평균도 구해줍니다. 이런 이제 framework로 학습 그 프로세스 디자인에 따른 intentional stability에 대한 영향을 평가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어떤 모델이 어떤 feature selection이나 뭐 어떤 전처리에 대해서 했을 때 얼마나 안정성이나 해석성이 민감하게 반영된다거나 그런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실험은 이제 10개의 다음과 같은 dataset을 사용되었고요. 모델이나 뭐 전처리 방법에 대한 hyperparameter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험 결과인데 census dataset에 대한 예시입니다. 아, 실험 결과입니다. SHAP of datas는, 아, SHAP of features는 이제 모델에서 사용된 피처의 개수 그리고 각 fold가 50개니까 50개에 대한 dataset의 다 평균을 구한 거고요. 이 센서스 데이터의 경우이고 각 위에는 이제 각 모델 decision tree, CART, C4.5, rule base 18, lasso는 이제 linear 모델이고 그러한 모델이 있고 그리고 전처리 방법은 feature selection과 instance selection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rule base에서 POI를 보면은요. 이 instance selection 방법을 했을 때 이 편차들이 조금씩 더 다른 feature selection에 비해서 더 큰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선형 모델의 경우에는 다른 CART나 rule base 모델에 비해서 편차가 뭐 feature selection이든 instance selection이든 조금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밑에 그래프는 피처 개수가 아니라 그 피어슨 피처 사용 유무에 대한 벡터를 만들어서 피어슨 상관 계수를 일종의 안정성 measure로 사용한 거고요. 밑에는 이제 그 전처리, X축은 전처리 방법들이고 그래서 이 mean값이 안정성, 이 이 값들이 다 mean값인데 mean값이 이제 안정성에 대한 높을수록 안정성이 높다는 뜻이고 이 편차들은 이제 극단적인 값을 갖는 뭐 극단적인 구조나 뭐 그런 경우에 이제 편차가 커지는 걸 뜻합니다. Rule base 모델을 보면은 instance selection이 이 feature selection보다 안정성이 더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decision tree의 C4.5에 대해서 피처 수와 피어슨 상관계수 그리고 F1 스코어를 표로 표시한 값인데요. 각 dataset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를 나타낸 건데요. 전처리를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와 RFE 전처리를 feature selection 했을 때 그리고 depth를 5 이하로 제한을 했을 때를 나타낸 거예요. Number of features는 그 사용된 피처 수가 적을수록 해석성 가능성이 높은 케이스고 그래서 따라서 depth가 5 이하일 때 항상 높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어슨은 그 모델들의 안정성인데 이때도 depth가 5 이하일 때가 제일 보통 안정적인 것을 볼 수 있고요. 다만 이제 F1 스코어는 depth가 5일 때는 다른 경우에 비해서 낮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feature selection을 사용한 RFE feature selection을 사용한 경우는 F1 스코어는 전처리를 안 했을 때랑 크게 차이가 없었지만 뭐 해석성 같은 경우에는 더 좋아지고 안정성도 크게 차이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그 피어슨 안정 개수 상관계수를 구한 것으로 통계적인 비교를 한 건데요. 프리드만 테스트를 하고 사후 검정으로 Nemenyi test를 통해서 일종의 rank를 안정성에 대한 rank를 나타낸 것인데요. 보시면 Ridge와 Lasso 같은 선형 모델이 제일 높은 것을 볼 수 있고, 또 CART나 CART 모델의 경우 조금 더 낮은 rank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체적으로 같은 모델일 경우에 그 instance selection이 뭐 아무것도 안 한 거나 feature selection보다 좀 더 낮은 안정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stability와 해석성, interpretability의 관계를 분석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린 것인데요. 이 위에 all all all은 모든 dataset, 모든 모델, 모든 전처리 방법을 다 그 그래프에 찍어낸 거고요. Y축은 그 사용한 피처의 비율이고 해석성을 뜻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X축은 피어슨으로 안정성을 뜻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모두 all all all의 경우에는 딱히 상관관계가 크게 없었고요. 다만 이제 전처리를 하지 않았을 때와 그 선형회귀의 경우, 그 모두 선형 모델의 경우에는 아주 약간의 양의 상관관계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면은 피어슨 안정성이 높을수록 이제 해석 가능성이 낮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피처 수가 많으면은 그만큼 해석성이 떨어지니까요. <clears throat> 다음은 안정성과 정확성의 관계를 본 건데요. 이때는 이제 Y축의 F1 스코어에 대한 평균값을 이 점 3점도로 찍어낸 거고, X축은 아까와 같이 피어슨 상관계수입니다. Stability를 뜻하는 피어슨 상관계수입니다. 이 경우에서는 이제 all all all의 경우에 약간의 음의 상관관계가 있었고요. None 값의 none 전처리를 안 했을 때에도 음의 상관관계가 있었습니다.
즉 피어슨이 클수록 F1이 작아진다는 건데, 그러니까 안정성이 높아질수록 정확성이 약간 낮아진다는 그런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논문에서는 stability와 accuracy가 이 상충되는 목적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안정성과 overfitting인데요. Overfitting은 아까 framework에서 언급했듯이 F1 train과 테스트 F1의 차이를 이용하는 measure로 측정한 거고요. X축은 이제 피어슨 상관계수로 안정성을 나타낸 것이고요. 이 그래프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음의 상관관계를 볼 수 있고요. 이 전처리를 하지 않았을 때는 꽤 마이너스 0.5라는 여태까지 중에서는 꽤 큰 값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음의 상관관계니까 안정성이 높을수록 overfitting이 낮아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논문에서는 stability와 overfitting 또한 대조되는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개별적인 measure를 이용한 건데요. 처음 그림은 decision tree에 대해서 decision tree의 노드 수에 대한 평균값과 편차를 X축, Y축에 나타내서 상관관계를 살펴본 거고요. 양의 상관관계가 드러났습니다. 밑에 그림은 rule base 모델에 대해서 number of rule과 그리고 룰의 사이즈에 대한 평균값과 표준 편차를 나타낸 것이고, 이때도 양의 상관관계가 나타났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이 논문에서 이 이상의 언급은 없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노드에 대한 편차가 커진다는 것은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것이고, 노드에 대한 개수가 평균이 커진다는 것은 크다는 것은 해석성이 떨어진다는 거라, 안정성이 낮고 낮아지면 안 낮은 경우 해석성도 낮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아까 이전에 그림과는 약간 반대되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어떤 연유인지는 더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linear 모델의 경우에는 그 피어슨 상관계수처럼 Kendall's tau로 안정성을 측정하는데요. 네, 대체적으로 lasso 모델이 ridge 모델보다 거의 대부분 dataset에서 이 mean값이 더 높은 걸 봐서 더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각 모델에 비교해 보면 lasso 모델은 instance selection을 하면은 오히려 그 극단적인 모델이 나올 수가 있고 ridge는 이제 feature selection을 하면은 오히려 극단적인 모델이 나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 이 논문은 이런 stability에 대한 어떤 경각심을 높이고 이런 이슈들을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 실험한 결과를 보면 대체적으로 linear 모델이 다른 모델보다 stable하고 다만 이제 decision tree 같은 모델은 stable하진 않지만 조금 더 정확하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stability는 이제 accuracy와 overfitting에는 명백하게 음의 상관관계를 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해석성과는 좀 더 정확한 관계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확성을 높일 때나 어떤 걸 overfitting을 줄이고 싶을 때나 논문에서는 그 intentional stability도 또한 고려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고요. 이러한 trade-off 그 평가를 할 때 이 논문에서 제안한 framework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